네, 안녕하세요. MSL의 성시민입니다. 자, 공기를 압축한다. 공기 압축기라고 그러죠. 그 압축 공기를 우리가 사용하는데 그 압축 공기가 얼마나 깨끗하냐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내가 그냥 몸에다 뿌리려고 그래요. 좀 어느 정도 깨끗하면 되겠죠. 근데 이걸 내가 마시려고 그래요. 그러다 보면 엄청 깨끗해야겠죠. 그럼 그런 것들을 어떻게 정화를 하냐. 자, 우리가 모든 피스톤 행정으로 돌아가는 엔진이나 기타 여러 가지 기계들을 보게 되면 대기 공기가 이렇게 빨려 들어옵니다. 빨려 들어오기 전에 여러분들 자동차 엔진에도 보게 되면 에어 클리너라는 표현이 있을 거예요. 이 에어 클리너, 자, 자동차를 잘 모르시는 분은 집에 있는 에어컨이나 아니면 공기정화기를 보시면 뒤에 필터라는 게 있어요. 그런 필터를 통해서 공기 중에 있는 먼지를 제거해서 얘가 기계가 대기 공기를 빨아당깁니다. 그래서 1단에 와서 압축을 하고 2단에 와서 압축하고 3단에 와서 압축을 하는데, 자, 이렇게 압축을 하게 되면 여기서 발생하는 이물질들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물질들. 그걸 우리는 이제 응축수라는 표현을 합니다. 응축수. 자, 이게 왜 발생되냐면 우리가 흔히 아는 공기압축기, 기체압축기들은 오일을 윤활로 하는 압축기를 씁니다. 그럼 오일이 여기 묻어지면서 이런 오일들이 기체에 섞이게 돼요. 여기서도 또 섞이겠죠? 여기서도 좀 이렇게 섞입니다. 그럼 공기 중에 또 오일 미스트 같은, 즉 식용유, 우리 그 계란 후라이 같은 거 할 때 보게 되면 식용유가 이렇게 막 그 공기 중으로 뿜어나오잖아요. 그 후라이팬에도 달궈져가지고 그게 유증기라고 하거든요. 그런 유증기 같은 것들이 여기 이제 섞이게 됩니다. 이런 것들이 이 단으로 우리가 이동할수록 여기게 되면 모든 압축기에는 냉각을 위한 파이프들이 연결되어 있어요. 냉각을 위한 파이프들이 연결되어 있고, 그런 오일 미스트와 그 다음에 공기 중에서 빨려 들어오는 먼지나 수분 이런 것들이 압축이 되면서 기체상에서 분리가 됩니다. 그런 것들을 우리가 모아 모아 모아서 바깥으로 배출시키는 걸 보통 우리가 응축수라고 하고, 응축수라는 표현을 하고, 이 응축수를 배출시킨다라는 말로 저희 업계에서 드레인 시킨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래서 드레인은 원래 영어로는 드레인, 즉 배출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정확한 표현으로는 drain condensate라는 영어 표현을 쓰는데 이것까지 우리가 쓰기 귀찮잖아요. 그래서 공기압축기나 가스압축기에서 드레인이 잘 작동됩니까? 라고 할 때는 이런 배출 시스템들이 저절로 작동이 잘 되는지를 묻는 말입니다.